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또 SM6입니다. 2016년도에 처음 나와서 벌써 7년째 팔고 있는 장수만세 세단, 요 SM6 뭐 또 찍을 게 있나 싶었는데 이번에 르노코리아의 도움으로 유료 광고 포함 영상을 또 하게 됐습니다. 사랑합니다, 르노코리아.
미디어오토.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유료 광고가 불쑥불쑥 나올 수가 있으니까 감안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모터스포츠의 감성을 중형 세단 SM6 인스파이어.
나온 지 7년이나 된 SM6에 뭐가 더 새로울 게 있나 해가지고 봤는데, 이번에 SM6의 거의 최종형 버전이라고 볼 수가 있죠. SM6 인스파이어가 새로 나왔습니다. 나온 지 7년이나 됐으면은 이게 이제 신모델이 나올 때가 지났어요. 르노코리아의 지금 상황이 이게 최선이긴 해요. 르노코리아는 사실 올해도 신차가 없습니다. 지금 팔고 있는 XM3, SM6, QM6 요 세대 가지고 올해도 버텨야 되는 회사예요. 지금 회사 내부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준비 중입니다. 기존의 엔진 쓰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새로운 엔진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또 뭐 전기차, 완전히 친환경차로 갈아타기 위해서 지금 연구소가 활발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기존에 있던 내연기관 라인업에 뭐 손을 대서 부분 변경을 해서 새로운 느낌을 주고 이런 여력이 사실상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 팔고 있는 걸 가지고 올해를 잘 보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QM6는 퀘스트라는 두 명이 타는 신개념의 짐칸이 있는 SUV를 내놓은 거고요. SM6는 역동적인 느낌을 확 불어넣은 인스파이어 trim을 맨 위에 포진해서 SM6만의 역동적인 느낌을 살린 거고요. XM3는 작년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왔잖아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2023년을 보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르노의 고성능 브랜드 알핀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SM6 인스파이어.
자, 인스파이어의 키워드는 이겁니다. 약간 검은색, 짙은 색으로 좀 강인하고 역동적인 느낌을 살린 디자인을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크롬 도금으로 하면은 좀 묵직한 소재의 느낌이 나는데, 이런 짙은 색으로 하면은 모터스포츠에서 많이 쓰는 탄소 섬유 같은 느낌이 나면서 가벼우면서 경쾌하면서 좀 잘 나가는 듯한 좀 역동적인 느낌이 나거든요. 휠도 번쩍번쩍거리는 크롬 도금으로 되어 있으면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만 이렇게 짙은 색으로 하면은 좀 역동적인 느낌이 납니다. 뒤쪽에 있는 요 머플러 요쪽도 원래는 크롬 도금이었는데 지금 짙은 색깔로 마감을 하면서 뒤에서도 좀 강인한 느낌, 이런 것들을 살짝 내고 있어요. SM6의 모든 것들을 다 모아서 고급스럽게 만든 프리미에르 trim이 있었거든요. 요거 대신 인스파이어 trim으로 바꿔서 대체를 하는 겁니다. 인스파이어 trim은 기존에 있던 프리미에르 trim이랑 구성은 비슷한데 느낌이 달라요. 프리미에르 trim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게 하는 거, 프리미엄하게 보이는 게 목표였다면 인스파이어 trim은 좀 역동적이고 모터스포츠를 베이스에 깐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내세우는 겁니다. SM6를 좀 더 역동적으로 어필하겠다는 뜻이에요. SM6의 인스파이어 trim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파랑색, 이 파랑색. 그리고 문을 열면 보면 여기도 인스파이어에서 이 파랑색. 그 다음에 시트나 이런 데도 보면은 파랑색과 흰색의 스티치, 파랑색과 흰색의 스티치. 그리고 여기도 탄소 섬유 느낌으로 마무리를 했죠. 그리고 시트에 이쪽도 알칸타라, 여기도 알칸타라, 알칸타라와 파란색 느낌, 이런 소재가 쓰였단 말이에요. 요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르노의 고성능 브랜드죠, 알핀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르노의 알핀, 요거는 BMW의 M, 벤츠의 AMG 같은 르노의 고성능 브랜드입니다. 르노 알핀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모터스포츠 포뮬러1의 르노 알핀 팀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성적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명문팀입니다. 예전에는 르노 모터스포츠 팀이었는데 지금은 알핀으로 이름을 바꿨죠. 그 알핀이 쓰는 키 컬러가 이런 파랑색, 파란색과 흰색의 조합이에요. 이제 SM6 인스파이어가 어떤 차인지 대충 이해가 되시죠?
포뮬러1의 벅찬 감성을 느껴보십시오. SM6 인스파이어.
SM6에는 세 가지 엔진이 있는 건 아시죠? 1.3L 가솔린 터보 엔진, 요게 156마력이고요. 그 다음에 LPG 엔진 140마력 내는 2리터 자연흡기 LPG 엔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가장 센 1.8L 가솔린 터보 225마력 엔진입니다. 요게 르노그룹 내에서도 아주 좋은 엔진이기 때문에 요 엔진을 부산 공장에서 1.8L 가솔린 터보 엔진을 부산 공장에서 만들어서 SM6에도 넣고, 요 엔진이 르노 알핀의 midship 스포츠카 A110에도 요 엔진, 요 1.8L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갑니다. 요 알핀에도 공급되는 요 엔진이 들어간 SM6이기 때문에 르노 알핀에 들어간 파랑색, 흰색 이런 것들로 데코레이션이 된 SM6 인스파이어 모델도 나오게 된 거예요. 자, 실내에서는 요런 시트나 요런 스티치, 요런 데코레이션이 바뀐 것도 눈에 띄지만 알칸타라와 인조가죽, 또 인조가죽에 타공을 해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도 가능하게 한 그런 시트고요. 시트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의 SM6랑 같습니다. 요런 것들이 알핀의 그런 고성능 느낌을 은근히 보여주는 디테일이죠.
모터스포츠의 감성을 중형 세단에 SM6 인스파이어.
예전에 프리미에르 모델은 다 나파 가죽이었어요. 질 좋은 가죽, 질 좋은 진짜 가죽이었는데 이제는 인조 가죽이에요. 인조 가죽. 근데 인조 가죽을 쓰는 거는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동물보호, 비건, 뭐 이런 느낌이죠. 소를 죽여서 가죽을 벗겨내 가지고선 차에다 씌우는 게 아니고 인조 가죽으로도 나파 가죽 이상의 그 부드러운 촉감도 낼 수 있고 타공을 해서 통풍 시트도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이제는 인조 가죽으로 진짜 가죽 이상의 느낌을 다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동물 보호 이런 거에 대한 책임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인조 가죽 소재를 더 많이 쓰게 됩니다. 이제 진짜 가죽을 쓰는 차들은 이제 점점 점점 사라질 거예요. 알칸타라도 인조 섬유죠. 인조 섬유 극세사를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세무의 느낌을 낸 겁니다. 스웨이드의 느낌. 띠리릭 띠리릭.
하도 여러 차례 했기 때문에 뭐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시승한 거니까 그대로를 한번 해볼게요. 예, 요 정도 타이트하게 앉는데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면요, 자, 요 정도입니다. 동급 중형 세단에 비해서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부족한 실내 공간은 아니죠. 그리고 앞 시트를 가장 낮춘 상태에서도 밑에 발이 충분히 들어가기 때문에 발 공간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뭐 에어컨 송풍구라든지 시거라이터 전원이라든지 뭐 뒤에 포켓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있습니다. 머리가 약간 약간 스치긴 하지만 예, 머리 위 공간도 뭐 나쁘지 않고요. 다리 공간도 주먹 2개 반 들어가고요. 뒷좌석에 매트 고리, 예, 매트를 고정시키는 고리도 있습니다. 뒷좌석에 팔걸이까지 딱 꺼내놓고 앉으면은 꽤 괜찮고요. 여기에 스마트폰 넣는 곳, 컵홀더, 그 다음에 열선 버튼도 여기에 있습니다. 요 정도.
르노의 고성능 브랜드 알핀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SM6 인스파이어.
자, 달리기 전에 저희 우리 누님부터 듣고 들어가겠습니다. 보스의 음향 시스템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가 13개, 그리고 뭔가 새로운 뭐 센터 포인트 기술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갔다고 해서 오디오가 조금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잭슨 형님. 야, 이거 뭐냐 이거? 오, 이거 뭐지? 이 사운드 설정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서라운드가 있고, 솔로가 있고, 스튜디오가 있고, 라운지가 있고. 오, 이거에 따라서 소리가 좀 바뀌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게요. 대전 하이웨이로 한번 가볼게요. 와, 뭐야? 아니, 오, 와. 일단 오디오는 이 중형 세단 중에서는 감히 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스 중에서도 중형 세단급에까지 이렇게. 자, 시속 30km로 여기를 가보는데 승차감은 또, 승차감은 물론 이전에 SM6에 비하면 승차감이 좀 차분해졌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프랑스 차와 우리나라 차의 그냥 문화 차이 뭐 이런 걸로 그냥 <laughs> 예, 뭐.
포뮬러 1의 벅찬 감성을 느껴보십시오. SM6 인스파이어.
승차감 바뀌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SM6 초창기 모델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좋아졌다. 뭐 부싱류를 대용량을 쓰고 서스펜션류를 좀 더 부드러운 걸로 하면서 승차감은 좋아지기는 했는데 승차감이 좋은 중형 세단이다 라고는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아, 핸들링도 뭐 역동감을 살린 인스파이어 trim이라서 핸들링이나 이런 거는 뭐 짝짝 먹는데, 과하게 핸들링 딱 먹잖아요. 그러면은 주행안정장치가 두두둑 잡으면서 가족들이 타는 세단인데 왜 이렇게 너 이상한 거 하고 그래 하면서 주행안정장치가 쭉 이렇게 속도를 줄이면서 바로 잡아주는 그런 느낌은 베이스는 가족용 세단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해줍니다. 제법 날렵하기는 해요. 뭐 주행감이나 뭐 이런 것들은 뭐 이거 인스파이어 trim이라고 해서 그냥 겉에 데코레이션을 바꾼 거지 안에 기계장치나 뭐 서스펜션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만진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오디오는 이거 뭔가 새로운 뭔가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언제부터 이 보스 오디오가 업그레이드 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동안 타고 다녔던 초창기 SM6에도 보스 오디오가 들어갔었는데 그때도 음질이 좋았어요. 근데 그거보다도 지금 요거는 더 좋아진 것 같거든요. 아, 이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 아쉽긴 합니다, 이거. 서스펜션이 좀 팽팽해요. 조금 더 차분한 느낌으로 세팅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거는 그냥 유럽, 프랑스에 세팅하는 그 취향이랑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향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기엔 좀 팽팽해요. 부드럽게 만들었는데도 팽팽합니다. 아, 근데 이 회오리 소리 같은 이 흡기할 때 들어가는 부밍음 같은 것들은 조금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막 거슬릴 정도로 막 들어오진 않습니다. 이게 7년 동안 판 차라서 이러저러한 그 석연찮은 것들은 이제 다 잡은 거의 완성형 모델이에요.
이게 마지막이겠죠?
이게 거의 뭐 라스트 에디션이라고. <laughs> 네, 여기서 네.
모터스포츠의 감성을 중형 세단 SM6 인스파이어.
참고로 요즘에 자동차 가격이 다 오르고 있어요. 원자재 가격도 오르고 반도체 가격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뭐 이러면서 자동차 가격도 다 오르고 있는데, 르노코리아처럼 뭐래도 좀 바꿔가면서 가격을 올리는 거는 뭐 다 뭐 원자재가 올랐으니까 뭐 그럴 수 있겠다고 하는데, 몇몇 자동차 회사들은 아무것도 안 바꾸고 가격만 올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은 요 인스파이어 모델 나오고 또 필 트림 나오고 이러면서 가격 조금 조금씩 올린 거는 가격 올랐다고 뭐라 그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인스파이어 trim이 기존의 프리미에르 trim보다 한 150만원 정도 비쌉니다. 그리고 나머지 trim들도 2024년형 되면서 한 100만원 정도 가격이 인상이 되긴 했습니다. 자, 시속 100km까지 가속이 예전에 했을 때 한 7초 조금 넘게 나왔거든요. 7초 똑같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225마력의 토크가 30.8 정도 나오는 1.8L 가솔린 터보 엔진이고, 자, 하나, 둘, 셋.
예. 한 박자 쉬고 들어가긴 하는데
7초 29.
7초 29. 예, 그냥 7초대 나오네요. 7초 초반. 인공 배기 사운드가 있는데 마치 8기통 배기 사운드처럼 좀 묵직한 저음을 보내주긴 하는데 자연스럽지는 않아서 저희는 시승 내내 일단 꺼놓고 다니긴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냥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반자율 주행 장치가 꽤 괜찮아졌거든요. 차선 알아먹고 달리는 거라든가 뭐 요런 것들 로직이 꽤 괜찮아졌습니다. 네, 지금 차선 중간 딱 해서 운전대 알아서 꺾으면서 달리는 요런 느낌도 괜찮아졌고요. 근데 실질적인 반자율 주행 요런 것들을 요런 거 잘 해주고, 예. 속도를 좀 급격하게 줄이는 것도 지금 차가 알아서 줄인 거예요. 예, 요런 것도 잘 하고, 뭐 그래서 이제는 SM6 아 이런 거 아쉽네 뭐 이런 것들이 좀 아쉬운 게 많은 차였어요. 이 디자인은 상당히 괜찮았는데 다른 것들이 좀 이것저것들이 좀 아쉬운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아쉬운 것들은 다 잡아낸 것 같아요. 서스펜션도 초반에 torsion beam 논란이 있었지만 지금은 뭐 torsion beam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부드러움, 침착함 이런 것들도 다 찾아서 집어넣었고요. 그래서 SM6 인스파이어, SM6 중에 가장 고성능 모델인데 르노의 고성능 브랜드 알핀의 대담한 자신감, 역동감 이런 것들을 영감을 받아서 구성된 SM6 인스파이어. 경쟁 모델보다 가격 대비 이런 거 따지고 보면은 역동감이나 뭐 나머지 장치, 그 다음에 나머지 데코레이션들, 디자인 이런 것도 종합적으로 따져보면은 이것도 구매 가치가 꽤 있는 차거든요. 소나타도 신모델로 바뀌고 뭐 K5도 조만간 부분 변경도 바뀌지만 7년 동안 변치 않는 묵직한 느낌, 이걸 안 좋게만 볼 게 아니라 이게 또 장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잘 따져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SM6 인스파이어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야!
미디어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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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오토.
띠리릭.